오늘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이 계시는 곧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천사를 보내셔서 자기의 종 요한에게 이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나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 오실 분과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신실한 증인이시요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이시요 땅 위의 왕들의 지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자기의 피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나라가 되게 하시어 자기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에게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보아라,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 눈이 있는 사람은 다 그를 볼 것이요 그를 찌른 사람들도 볼 것이다. 땅 위의 모든 족속이 그분 때문에 가슴을 칠 것이다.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아멘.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형제요 예수 안에서 환난과 그 나라와 인내에 여러분과 더불어 참여한 사람인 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밧모라는 섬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날에 내가 성령에 사로잡혀 내 뒤에서 나팔 소리처럼 울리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보는 것을 책에 기록하여 일곱 교회 곧 에베소와 서머나와 버가모와 두아디라와 사데와 빌라델비아와 라오디게아의 교회로 보내라. 그래서 나는 내게 들려오는 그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아섰습니다. 돌아서서 보니 일곱 금촛대가 있는데 그 촛대 한가운데 인자와 같은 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발에 끌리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계셨습니다.
머리와 머리털은 흰 양털과 같이 또 눈과 같이 희고 눈은 불꽃과 같고 발은 풀무불에 달구어낸 놋쇠와 같고 음성은 큰 물소리와 같았습니다. 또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쥐고 입에서는 날카로운 양날 칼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강렬하게 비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를 뵐 때에 내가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사람과 같이 되니 그가 내게 오른손을 얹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본 것과 지금의 일들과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여라. 내가 본 내 오른손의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이러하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심부름꾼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난세의 군사를 이끌고 나가 세상을 평정하고 제왕이 된 사람은 자기가 대업을 시작했던 마을로 돌아가기를 꿈꿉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게 돌아가서 예전처럼 친근한 이웃이 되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왕이 되어 성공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찾아갑니다. 그런 이들은 고향의 조강지처를 만난다 하여도 예전의 사랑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지위가 바뀌고 겉모습이 변하면 마음도 변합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지내실 때의 모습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고도 우리를 향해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사도 요한은 반드시 속히 성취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기록합니다. 요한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에 충성된 첫 증인이시며 땅의 모든 임금의 머리가 되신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밧모섬에 있는 요한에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일곱 촛대 사이에서 나타나셨습니다. 흰 양털같이 희고 불꽃 같은 눈과 빛난 주석 같은 발, 많은 물소리 같은 음성으로 다가오신 예수님은 요한에게 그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 장차 될 일을 두루마기에 기록하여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요한은 이 계시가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이라며 이 예언을 읽고 듣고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계시록은 많은 상징으로 기록된 예언입니다. 그렇지만 이 책은 단순히 앞으로 일어날 말세의 징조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에 두려워하거나 배교하지 않고 담대히 믿음을 지키며 주께서 명령하신 바를 행하도록 요청하는 실천을 요청하는 책으로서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기록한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은 과거 그가 배웠던 것과는 사뭇 다르지만 예수님은 과거, 현재, 미래에 항상 계신 분으로서 여전히 당신의 사람들을 돌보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과거 이 땅에 계실 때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이 땅에서 제자들을 돌보시고 가르치실 때와 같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여 격려하고 책망하시며 바른 길로 이끌어가려 하십니다. 언제나 계신 예수님의 모습은 영광스럽게 변화되셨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 하늘 보좌를 떠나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을 이루시려고 하는 그 마음은 조금도 변하지 않으신 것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드리며 시간이 흐르고 상황이 변하여도 주의 사랑을 전하고 사랑 안에 행하는 것에 변함이 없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